난이도가 좀 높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이분에게 일이 생겼거든요.
음, 음.
어떤 일이 생겼는지 한번 그걸 맞춰주세요.
일이 생겨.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입니다.
남자?
1973년 5월 17일생 배우입니다.
배우. 재물복이 많은 사람이네. 그러네요. 내가 봤을 때는 구설이 떴네요, 지금.
맞아요.
구설이 떴는데, 한 가지는 돈이고, 한 가지는 인성 부분도 있을 거고.
네. 네.
이 친구 지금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내 사업은 안 하고 배우만 해요? 지금 배우만 해요?
네. 네.
근데 이 남자 둘 중에 하나일 건데, 결혼을 아예 안 했거나, 결혼했으면 이혼했거나.
아예 안 했어요.
아예 안 했죠. 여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뭘 좋아하나요?
한량기도 있어가지고 <laughs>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아,
외로움도 많이 느끼고 오지랖도 되게 넓어요.
네.
그래서 남들 챙겨주는 거 있잖아요.
네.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식구들 챙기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조카라든지 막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 좋아하는데, 이 사람의 제일 큰 부분이 나는 지금 구설인데, 그 구설이 하나는 돈이고요.
음, 네. 네.
구설의 원인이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인성 부분이에요.
아, 그 얘기도 있어요.
앞보기와 다르게 인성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싸가지 없다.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이기적이다. 그럴 수 있고 주변 평판이 좀 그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원래는요, 49도 안 좋아요. 작년 수에도 안 좋아요, 사실.
아,
그 수에 작년 수에 뭔가가 터지지 않아서 올해 이게 해결되고 마무리되는 단계일 수 있어요.
아, 좀 괜찮아지나요?
지금 나는 이게 조금 빨리 해결되고 빨리 없어질 일로 보여지지 않아요.
음,
정확하게 뭐 사람들하고 엮여있는 일도 있을 것이고.
네.
근데 혹시 이 사람 배우만 했던 사람이에요? 가수 안 했어요?
배우만 했어요.
배우만 했던 사람이에요?
네.
근데 주변에서도 평판이 나쁜 사람은 아니라 그러거든요.
네.
절대적으로 나쁜 사람은 아니라 그러고.
아, 창극 배우로 시작이었는데.
창극 배우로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목소리를 냈던 사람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가수처럼 목을 썼던 걸로 보여지거든.
어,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이 곤란해지거나 내가 많이 완전 바닥으로 떨어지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일들은 없을 것 같아요. 완전히 밑바닥까지는.
아, 아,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 지금 관재도 같이 들어왔나요?
네, 네, 맞아요.
관재 같이 들어왔나요? 문제가 지금 그런 구설이 관재로 인한 이제 저기 뭐냐, 이건 뭐 사기다 이런 식으로 조금 고소하고 사람들이 좀 그런 건가요, 지금?
본인의 잘못이에요.
아니 본인의 잘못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소를 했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있냐고 지금.
네, 네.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네. 법을 위반한 거죠.
법을 위반했어. 근데 돈 욕심이 무지하게 많다.
음,
많고. 관재도 같이 들어와 있어서 쉽게 해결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시간이 조금 걸리는 문제예요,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재판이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도 조금 시간이 끌어지는 문제고, 그렇다고 해서 이 남자가 굉장히 많은 타격을 입거나 내가 밑바닥까지 떨어질 일들은 없어요.
네. 이번 일을 계기로 좀 명예가 많이 실추가 됐거든요.
그럼 당연하지. 실추는 되지.
그래서 이제 작품에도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문제도 있어요.
몰라, 그렇게 나와 지금 나는. <laughs> 이 사람 누구죠?
배우 곽도원입니다.
아, 곽도원 씨. 근데 나는 왜 자꾸 아까 전에 그 관재를 보는데 뭔가 사기적인 것도 보이고, 그러니까 아닌 거를 맞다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한테는 사기가 아닌 다른 사람들은 넌 나한테 거짓말한 게 맞잖아.
네. 그래요.
그런 것도 보여지고.
그 음주운전으로 이제 지금 이제 후폭풍도 계속 나오고 있긴 해요. 그게 그렇게 이어질 수도 있겠네요.
근데 구설이 지금 내가 볼 때는 52세까지 따라붙어요.
네.
52세까지.
그래요?
작년부터 문제야, 작년부터. 사람이요, 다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욕심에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네.
다. 내가 이 정도까지만 되면은 정말 괜찮겠지 라고 했는데 그거를 넘어가 버리잖아요.
네.
그럼 그 욕심이 되면 좀 편안함이 오면 나를 좀 놔요.
음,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당연히 있죠. 근데 이분은 딱 들어왔을 때 구설과 관재가 제일 문제였어요. 여자운 없어요. 연애는 할 수 있는데 내 여자가 없어요.
음,
운기 자체. 그래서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조금 늙음하게 같이 그냥 살 수 있는 사람은 있을 수 있으나 한 솥단지 걸고 아이들 낳고 결혼하기에는 솔직히 힘든 사주예요.
네. 음.
근데 사람은 참 정도 많고 호탕하고 좋은 분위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욕심이 좀 화가 됐다라고 그러거든요.
좀 안타깝네요. 근데 다시 재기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점집에 오면 좀 어떤 해결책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관재를 푸는 일을 하겠죠.
아, 도움이 되나요?
관재, 그럼요.
음,
관재를 때릴 때는 누가 때리죠? 판사가 때려요.
네.
<laughs> 그러면 우리가 하는 일들은 판사한테 조금이라도 더 이뻐 보일 수 판사의 마음을 돌리는 일들을 하죠.
아, <laughs> 어, 그렇구나. 자, 일단 마무리할게요, 선생님.
네.